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자연재해 서바이벌. 이거 좀 많이 병맛인데 각종 자연재해에 대해서 오징어 게임처럼 살아남는 그런 류의 게임이에요. 이게 근데 어떤 자연재해가 나타날지 나도 몰라. 자, 저기에 지금 섬 보이시죠? 저 무인도에서 이제 살아남아야 되는 그런 게임인데, 일단 맵이 모두 함께 파티. 아, 뭔가 자연재해 일어나기 정말 좋아 보이는 맵이다. 시작했다. 뭐가 나타날지 아직 몰라요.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은 알려주는데, 일단 저기 자이로드롭 같은 거 저거 올라가고 싶어. 왠지 높은 곳으로 도망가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일단 달려. 야, 이거 굉장히 높네. 야, 안전장비 하나도 없이 올라가는 거 실화냐? 이거 떨어지면 어떻게 되니? 자, 오케이, 일단 꼭대기까지 올라왔고. 야, 근데 이 정도 높이면 떨어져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다이빙. 죽는구나. 내가 재해 그 자체였네. 저런 식으로 지진이 나죠? 오케이, 맵 파악 완료. 이런 것도 내가 자신있지. 생존왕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번 맵은 이거 무슨 공사장 현장같이 생겼다? 이것도 일단 높은 곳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분? 야, 이거 일단 애들 따라가자. 어? 제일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어우, 야, 여기 왜 안 가지냐? 아, 이거 투명 벽 있네. 아, 잠시만. 이러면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이거 다, 어우, 야, 이거 무서워, 무서워. 잠깐만. 저기 뒤로 돌아서, 그렇지, 저기 뭔가 있죠? 저거 타고 왠지 올라가면 될 것 같죠? 내가 또 맵 파악 완료했다니까. 어? 좋았어. 여기서 자, 하나, 둘, 셋. 아우. 괜찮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대가리. 잠깐만. 여기 이거 밟고 올라갈 수 있나? 밟고 올라, 점프, 점프, 점프. 그렇지. 오휴, 다행이다. 화산이 어디 있어? 잠깐만. 오, 잠깐만. 야, 화산 분화구 터졌다. 여기 숨어 있으면 되지 않을까? 오, 야, 개무서워. 야, 이거 그래도 콘크리트인데, 어? 여기 이렇게 숨어 있으면은 되는 부분? 야, 참, 오, 잠깐만. 야, 뭔가 좀 잘못된 것 같다. 여기 위치, 이게 아닌가? 애들 다 뭐하냐? 다른 애들은 다 어디 있어? 야, 뭐야, 애들 다 죽었니? 어? 잠깐, 일단 막간을 이용해서 탐색 완료. 일단 애들 두 명 여기 숨어있고. 야, 근데 저거 생각보다 명중률이 그닥인데, 어? 잠깐, 얘 떨어지는 거 조심. 아까, 그렇죠. 학습 효과. 야, 애들 다 절로 가는데, 갈 수 있니? 오, 그렇지. 헤엄 잘 치죠. 야, 이거 등잔 밑이 어둡다고. 아, 그러네. 야, 이런 꼼수가 있었네. 어? 이렇게 있으면 안 맞는 거 아니야. 내 머리. 야, 이번 맵은 뭐야? 공포의 감옥? 감옥인데 자, 뭔가 불안하다. 왠지 정말 들어가기 싫은데 이럴 땐 일단 계속 올라가야 돼. 높은 곳이 내가 볼 때 그래도 그 낮은 곳보다는 훨씬 더 안전한 것 같거든? 일단 무지성으로 위로 계속 올라가 버리. 잠깐만, 이게 뭐지 여기? 아무것도 없고. 자, 일단 무지성으로 올라가기. 자, 여기가 꼭대기인가? 지진인데? 높은 곳을 멀리하래. 아! 살았다. 휴. 죽는 줄 알았네. 어이, 뭐야? 뭐야, 왜 대가리가 깨져 있지, 애들이? 철조망 맞으면은 에너지 닿는구나. 야, 잠깐만. 야, 이거 뭔가 움직임이. 야, 지진 장난 아닌데, 잠깐만. 잠시만요. 야, 이거, 야, 내 의지대로 움직여지지가 않는다. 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정신 차려, 임마. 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뭐지? 지진이 이렇게 나고 있는데 이 아저씨 여기서 엄청 편안한데 혼자? 야, 나도 앉고 싶은데 여기 어떻게 앉냐? 아, 야, 저 의자 뭐야? 이렇게, 그렇지. 야, 편안하다. 얘들아, 뭘 그렇게 바쁘게 움직이냐? 그냥 앉아있으면 되는 것을. 지진 날 때는 그냥 앉아있어라. 아, 여기가 명당이었네. 오케이, 생존 완료. 야, 난공불락의 요새. 야, 잠깐만, 저거는 올라가야 돼. 나의 엘리베이터 본능을 지금 자극했거든? 저거는 올라가 줘야지. 야, 잠깐만, 이거 헬리콥터 뭐야? 탱크도 있는데? 야, 저 프로펠러에 저렇게 가도 안 죽어? 야, 이거 갈릴 것 같은데? 뭐야? 무섭다. 아, 안 갈래, 안 갈래. 왠지 갈릴 것 같아. 일단 올라가자. 그렇지. 안전한 곳으로 가면 되지. 굳이 저 헬리콥터에 있을 필요가 없죠. 빨리 올라가, 임마. 자, 여기가 끝인가? 뭐야? 유성우. 야, 잠깐만, 엘프리모 생각난다. 저 위에서 하늘에서 지금 운석 형님들 떨어지네. 야, 여기 있으면 그래, 솔직히. 야, 이거는 조심. 떨어지면 큰일 난다. 야, 대참사 난다. 여기 있으면 솔직히 이거 나 맞추는 거는 솔직히 말이 안 돼. 이거는 확률적으로 안 그래요? 그치? 이게 맞을 리가 없지. 여기 있으면은 나는 하나의 점에 불과하거든. 야, 밑에 초토화된 거 봐. 역시 위쪽이 정답지였다. 야, 여기가 유일한 안전지대가 아니구나. 내 뚝배기. 아, 자, 이번 맵 뭐야? 트레일러 파크. 야, 일단 저기 올라가고 일단 떨어지는 것만 좀 조심하자. 이거 그렇지. 일단 다 그렇지. 애들도 다 높은 곳으로 가네. 자, 안전장비 하나도 없이 그냥 올라가 버리기. 이러다가 발 삐끗하면 그냥 저 세상 가는 거야. 뭐하냐? 그렇지. 여기가 제일 높은 곳인가? 오케이, 도착 완료. 지진 같은 것만 아니면 이 높은 데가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 아니, 갑자기 화산이 생겨버리네. 어? 없던 화산이 갑자기 생겨버리더니 폭발하기 시작했어요. 야, 이거 여기까지 안 떨어지지 않을까? 어? 야, 내가 이렇게 높은 곳에 있는데 설마. 그렇죠. 여기까지 불구덩이 못 오죠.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다. 야, 이번 판은 평화 그 자체. 잠시만. 야, 잠깐만. 이게 박살난다고? 여기까지 온다고? 이게? 야, 이거 불안해. 이거 내려가야 돼. 지금 내가 보니까. 내 대가리.
자, 행운의 상점. 뭔가 내가 불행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 이게 뭔가 이런 행운이란 단어가 들어가면은 항상 내가 불행 그 자체던데요. 야, 이건 뭐야? 일단 지진이 날 수도 있고, 아까 보니까 뭐 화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재앙이 닥칠지 알 수가 없어. 그래도 일단 이 높은 곳으로, 오, 잠깐만. 야, 저기가 제일 높은 곳이구만. 오케이, 맵 파악 완료. 얘들아 기다려. 나도 같이 좀, 거기 옆에 자리 하나만 마련해 주세요. 자, 어디 안 올라가지는데? 옆으로.
Nope.
아, 떨어지면 안 돼. 아, 떨어지면 안 된다. 안 좋은 추억 있다.
Nope.
안 돼, 안 돼. 뭐야? 또 지진이야, 또 지진. 높은 건물을 멀리하세요, 게이득. 못 올라간 거는 나의 데스티니. 이게 바로 컨트롤 미스 기법이라고. 야, 이거 그냥 밑으로 내려가서 피하면 되지 않나, 여기? 분명 땅이었는데? 아니, 이렇게 죽어버린다고? 야, 이거 아까 했던 맵인데? 잠시만. 이거 아까 내가 어쩌다가 죽었었지? 아, 하도 많이 죽어가지고 어떻게 죽었는지 기억도 안 나네. 일단 올라가자. <laughs> 그래, 야, 일단 올라가. 이게 제일 마음 편해. 어? 나와, 이 자식아. 자, 꼭대기 도착 완료? 야, 이번엔 뭐야, 불이야? 야, 불도 나냐? 야, 불이 어디서 나는 거야 지금? 어? 저 밑에 보니까 불난 곳 없는데? 저거 뭐야? 저게 불이야? 아, 야, 뭐야, 이거는 별일 없겠지요? 나 이거 꼭대기인데. 그리고 이거 콘크리트 아니야. 야, 콘크리트에 불이 붙겠냐고 솔직히. 아, 뭔가 느낌 쎄하다. 잠시만. 아이, 별일 없겠지. 야, 이게 여기까지 설마 오겠어 불이? 어? 여기 불이 올라면, 떨어지면 안 된다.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뭔가 잘못됐다. 야, 콘크리트에 불이 왜 붙어? 아!